오!
삼 분 버킷.
안녕하세요, 케나입니다. 오늘은 어떤 버킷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거냐면요. 짠! 바로 산소캔을 사 먹어 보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쯤인가? 과학상상그리기 그런 게 있었잖아요. 어, 이천이십 년에는 날아다니는 자동차도 있을 거고 산소도 사 먹고 그럴 것 같다고 제가 그렸거든요. 정말 이천이십 년이 된 결과 산소를 사 먹는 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 한 통에는 네 개의 산소캔이 들어있어요. 열어보면 이렇게 핫핫. 네이버 최저가로는 이 한 캔에 팔천 원이고요. 이걸 다 합치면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음, 정말 비싸죠? 아, 근데 막 이 년 전쯤에 처음 나왔다고 했는데 그때는 또 만 이천 원? 미세먼지랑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지금 난리가 났는데 산소는 더 싸졌다는 점. 용량이 육백사십팔 밀리그램이에요. 순도 구십오 퍼센트 산소가 함량되어 있다는데 캔만 있는 그런 가벼운 느낌? 어, 용도는 산소가 필요할 때, 운동 후 숨이 찰 때, 등산 시에 호흡이 가빠질 때, 급격하게 피로감을 느낄 때, 실내에서 답답함을 느낄 때, 효능 효과에는 등산, 운동 전후 등의 산소를 일시적으로 공급해주는 효과가 있다. 피부 미용부터 숙취 해소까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량이 늘어난다고도 하고, 수험생이 밀폐된 공간에서 계속 공부할 때 졸음운전 걱정하는 운전자들도 과음으로 숙취가 심한 사람들도 해보라고 하네요. 숙취의 가장 큰 원인은 체내 산소 부족 때문이라고 하는데 제가 다음에 술을 먹고 만땅 취해서 이 친구를 한번 마셔보고 그 다음 날에 숙취가 어떻게 됐는지도 영상 따로 첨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법은 일단 이 비닐을 뜯어줘 봅시다. 뚜껑과 본체를 분리해주, 분리해주래요. 오, 부실 뻔했네. 분리된 뚜껑을 연결부에 연결해줍니다. 여기 이거랑 여기 가스 버너 같은 이곳에 얘를 이렇게 넣어달라고 하네. 어, 어, 됐다. 코를 대고, 코와 입에 대고 버튼을 길게 눌러서 호흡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과연 이 산소는 지금 이렇게 <laughs> 킁카킁카 하고 있는 산소와 얼마나 다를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먹은 거지? 한 이천 원어치 정도 마셔본 것 같은데, 음, 굉장히 시원하고 fresh하고 어메이징하고 굉장히 굉장합니다. 어, 네. 왜 산 거죠? 어, 일단 이걸 눌렀을 때 느낌은 그냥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기분? 압력이 너무 세서 뭐지? 안개 미스트처럼 쫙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슉 텁텁하고 목마른 것 같은 느낌? 아, 그냥 지금 목이 말라서 그런가? 근데 여기 주의사항에 점막을 건조시킬 수 있으므로 내 입도 건조해지고 코도 건조해져요. 화재 났을 때 좀 대피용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저는 커서 부자가 되면 얘를 사, 사 먹겠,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오! 머리가 좀 이렇게 맑아진 기분, 한번 산책 나갔다 온 기분? 시험 기간에 써야겠네. 시험 기간에 도서관에 밤새면 사람들 이산화탄소 때문에 막 머리 지끈하고 막 그러잖아요. 괜히 산책 나갔다가 버블티 사 먹고 돌아오고 그러는데, 근데 이거 들고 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하면 산책 안 나갔다 와도 시간을 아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운동 갔다 와가지고 하는 산소 흡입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오, 이게 괜찮아요. 동생한테 해보라고 하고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엄마, 이거 산소캔인데 한번 해봐. 코 이렇게 대고 한다?
뭘?
누른다?
누르면 뭔데?
산소가 나와. 어, 어때?
어, 똑같아.
똑같아? 이거 얼마일 것 같아?
그 한 삼천 원?
팔천 원이야. 이거 팔천 원 주고 살 것 같아?
아니, 그냥
그러면 맛은 어때?
아무 남나.
어제 곱창에 소주 네 병 먹고 양주 두 병 까고 목소리도 나가고 아주 지금 숙취 대마왕인데, 그 산소캔이 숙취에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속이 쓰렸거든요? 아, 아, 아니다. 좀 일시적이다. 산소를 들이마실 때는 속이 쓰린 게 사라진 느낌이었다가 초 뒤에 다시 올라옵니다. 그 일시적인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아, yes.
삼 분 버킷.
술 먹고 나서 효과가 있는지 영상과 운동 후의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 친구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걸 딱 받아보고 사용하기 일보 직전까지는 팔천 원 공중분해다, 돈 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공부하면서 즉석으로 한번 해봤잖아요. 근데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단점으로는 역시 돈지랄 flex. 저는 이 산소캔 오 점 만점에 두구두구두구두구둥 사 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점수죠? 다들 한 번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험생들이나 시험기간을 앞둔 대학생들, 논문에 쩌든 대학원생 선생님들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어?
삼 분 버킷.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